자, 이번 영상은 이슈를 다루는 게 아니고요, 데이터를 분석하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템포를 평소보다 약간 느긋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자체 일 점 오 배속이나 이 배속을 많이 활용해 주세요. 자, 먼저 씨피유부터 보겠습니다. 인텔이 오십오 점 육칠이고 AMD가 사십삼 점 삼삼. 인텔이 이겼네요, 올해는. 네, 인텔이 이겼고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리고, 최근에요, 이제 PC랑 아이티 커뮤니티를 좀 보면요, 어, 인텔이 엄청 혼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인 분들에게는 신뢰의 인텔 브랜드가 여전히 견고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월별로 보면 그림이 좀 다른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인텔이 올해 일월에는 거의 육십 퍼센트 찍다가 하반기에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AMD한테 하반기에 점유율을 많이 뺏겼다는 겁니다. 이때 점유율을 왜 뺏겼을까 분석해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AMD가 에이엠 파이브 메인보드 가격이 올해 초에는 너무 비싸갖고 메인보드랑 씨피유랑 전부 다 안 팔렸는데, 그게 이제 삼월부터 메인보드 제조사들이랑 AMD가 어떻게 이야기를 잘 했는지 그때부터 메인보드 가격이 쭉쭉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월부터 AMD 씨피유가 같이 잘 팔리게 됐고, 인텔이 반대로 점유율을 뺏기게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인텔이 십삼 세대에서 십사 세대로 세대 교체를 했잖아요. 시월에 했는데요. 이때 세대 교체를 앞두고 인텔 컴퓨터 맞추려는 사람들이 이 십삼 세대 남아있던 재고를 안 사고 돈만 손에 꽉 쥐고 존버를 하니까 구월, 시월 이때 점유율이 인텔이 많이 떨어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 세기말 존버 현상은요, 예, 참고로 세대 교체 전에 자연스럽게 늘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표로 돌아와서 보면요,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로 인텔 점유율이 올해 계속 떨어졌고요. 예, 덕분에 시월에는 AMD가 인텔을 역전하기도 했죠. 뉴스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인텔의 십사 세대가 출시하면서 초반에 네거티브 여론이 너무 강했어요. 그래서 이때 존버 플러스 출시 초기 대실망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인텔을 안 사면서 쫄딱 망해버렸죠. 예, 반대로 AMD는 견조하게 판매량을 유지하면서 점유율을 인텔을 따라잡게 됐던 거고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에는요, 인텔이 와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이러면서 십사 세대 출시했던 거 가격을 조금 내리면서 대응을 했어요. 실제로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예, 그래서 덕분에 만 사천칠백 케이의 가성비가 좀 주목을 많이 받았죠. 어, 그러면서 AMD에게 다시 일 위를 뺏어왔죠. 보니까 인텔이 다시 따라잡았어요. 다만 올해 초처럼 팍 찍어 누르지는 못하는 것 같고 비슷비슷하게 싸우는 추세로 올해를 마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AMD도 그동안 가만히 놀고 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메인보드 값 내리고 CPU 값 내리고 하면서 상품성을 강화를 시켰죠. 경쟁력이 세졌단 말이야. 그래서 AMD가 올해 초처럼 팍 무너지지 않는 거지. 그래서 인텔이 지금보다 더 점유율을 늘리고 싶다면요, 십사 세대 하위 라인업을 빨리 출시를 하고 가격도 어, 좀 더 착하게 맞춰야겠죠. 왜냐하면 지금 사실 상태 간당간당 하잖아. AMD가 가격을 더 내린다거나 아니면 AMD도 다음 세대 제품들 출시가 임박하거나 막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죠. 내장 그래픽 딸려있는 애들. 그러면은 또 밀릴 수도 있죠. 어, 인텔은 십사 세대 어, 가격 조금 내려서 다시 일 위 잡았다고 긴장 풀 게 아니고 지금 더 치열하게 고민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MD는 점유율을 올해 많이 끌어올리는 데는 성공은 했는데 이게 약간 그 상처 뿌리는 승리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계속 가격을 내렸단 말이지. 예, 그러면서 이제 오천육백 같은 구 세대 제품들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경쟁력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고, 사육오공 지 이런 거 언제까지 팔 거냐고. 얘네들 입장에서는 아, 사무용으로는 아직 끄떡 없어요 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유저들 마음은 그게 아니잖아요. 기왕이면 비슷한 가격에 더 최신 아키텍처, 고성능 제품을 가지고 싶겠지. 몇 년, 몇 년 된 거 사고 싶겠냐고. 고 삼성 이건희 회장님은요, 아내랑 자식 빼고는 다 바꾸라고 했는데 지금 불경기가 오랜만에 하는 위기 상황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꾸려는 아니라는 라인업 관리를? 이거는 아니지. 봐봐요. AMD도 올해 너무 잘해가지고 승기를 한번 잡긴 잡았지만은 인텔이 기침 한번 하니까 다시 쏠랑 뺏겼잖아요. 일 위를 뺏겼잖아. 이걸 또 따라잡고 유지하고 그 좋은 분위기를 한국 시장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도 쭉 이어나가려면 여기도 쉽지 않다. 고민해야 함. 자, 다음은 인텔과 AMD에서 각각 어떤 라인업이 더 많이 팔렸는지도 한번 볼까요? 인텔에서는 지금 띄워드릴 건데 이런 순서입니다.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그 다음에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그 다음에 십삼 세대 아이 세븐, 그 다음에 십이 세대 아이 쓰리, 십삼 세대 아이 나인 이렇게가 일 년 전체의 일 위부터 오 위까지였고요. 십사 세대는 어디 있냐고요? 여기 얘는 한참 밑에 있는데 <laughs> 얘는 시월에 나왔기 때문에 일 년 전체로 봤을 때는 순위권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신인 십이월 달만 따로 보여드릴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가 여전히 일 위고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가 이 위인데 십사 세대 아이 세븐이 삼 위. 와, 올라왔죠? 그 다음에 십삼 세대 아이 쓰리, 그 다음이 십이 세대 아이 쓰리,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 십사 세대 아이 나인. 십이월 기준으로 보면 나름대로 십사 세대가 순위권에 몇 개 올라가 있습니다. 특히 십사 세대 지금까지 출시된 초기 모델 중에 그나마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생각되는 십사 세대 아이 세븐은 순위가 제법 높아요. 이거 봐봐. 내가 영상 때마다 입버릇처럼 하는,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유저들도 아는 거지 라는 말을 하거든요. 십사 세대 그나마 아이 세븐은 코어가 두 개 늘어가지고 상품성이 괜찮다 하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딱 점유율로 보이잖아. 어, 제조사분들은 더욱 분발해 주시면 좋겠고요. AMD에서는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이런 순서입니다. 여기 나올 텐데 사 세대 라이젠 파이브, 그 다음에 오 세대 라이젠 파이브, 어, 사 세대 라이젠 세븐, 오 세대 라이젠 세븐, 오 세대 라이젠 나인 요런 순서입니다. 자, 그런데 이건 제가 일 년 전체 통계라고 말씀드렸고 십이월은 AMD도 뭔가 달라진 부분이 있겠죠? 십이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일 위랑 이 위는 같고요. 삼 위가 바뀌었죠. 오 세대 라이젠 세븐, 사 위는 오 세대 라이젠 나인, 오 위가 사 세대 라이젠 세븐입니다. 사 세대 라이젠 세븐이 밑으로 내려갔고 어, 그 밑에 있던 오 세대 라이젠 세븐이랑 오 세대 라이젠 나인이 위로 올라왔어요. 하나씩.
사 세대 라이젠 세븐은요, 얘는 사실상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거든요. 음, 이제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얘가 확 떨어졌으니까. 명실공히 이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시대가 왔고, 오 세대 라이젠 파이브 이거는 이제 칠천오백 에프하고 칠천육백인데 얘네들도 점유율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죠? 내년에는 아마 더 늘어나겠죠, 얘네들은. 자, 씨피유에서 마지막으로는 코어 개수별 점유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뜨고 있을 건데 AMD, 인텔 전체 통합으로 추출했고요. 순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 위는 육 코어였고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고르게 압도적인 점유율 분포가 나왔습니다. 다른 코어 개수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CPU mainstream은 뭐였냐 하는 질문에 육 코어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되겠죠. 자, 이 위는 십사 코어였고요. 인텔의 십삼 세대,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 고급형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어, 만 삼천오백, 만 삼천육백, 만 삼천육백 케이, 만 사천육백 케이 이런 애들이 십사 코어고요. 막판에는 약간 점유율이 떨어졌네요. 아, 그리고 삼 위는 십육 코어인데 시월부터 점유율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라이젠 오구오공 엑스, 칠구오공 엑스, 라이젠 나인 애들인데 얘네가 경쟁력을 엄청 잃었다고 봐도 되겠죠. 이건 제가 잠시 후 이십 코어 이야기하면서 다시 다룰게요. 사 위는요 십, 십 코어입니다. 이 십 코어라는 건요 만 삼천사백 에프가 사실상 혼자 이끌어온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오 위는 팔 코어였고요. 이거는 오팔 쓰리디, 칠팔 쓰리디입니다. AMD 기반의 고사양 게임용 컴퓨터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육 위는 사 코어인데 점점 줄고 있고요. 십이 코어 이거는 오천구백이랑 칠천구백 얘네들인데 얘네들도 점점 줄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코어도 있는데 얘는 인텔 십삼 세대, 십사 세대 아이 나인에 해당됩니다. 자, 문제 이십 코어인데 이십 코어는 만 사천칠백 케이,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 이거 둘뿐입니다. 이거 둘뿐이고, 근데 점유율이 시월에 출시했는데 십이월에는 오 점 팔사 퍼센트. 와, 굉장합니다. 많이 올라간 거예요. 상품성이 꽤 괜찮다는 거죠. 아이 나인에 준하는 게임 성능이랑 그리고 작업 성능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십사 세대 전체가 욕을 먹고 있지만 얘네는 유일하게 만 사천칠백의 형제들은 인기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가격을 조금만 더 착하게 하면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팔 퍼센트다 그러면 오 위권이죠. 출시하자마자 이 비싼 라인업이 쟁쟁한 거 다 제끼고 오 위권에 올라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이거 제가 이런 이야기를 왜 계속할까요? 가격 조금 더 내려달라는 거지. 소비자님들을 위해서 힘써 주시라는 거죠. 자, 그리고요, 또 한 가지 볼만한 건 뭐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십육 코어하고 이십 코어하고 서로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이 십육 코어는 올해 내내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시월에 갑자기 쭉 빠져가지고 십이월에는 사 점 칠사 퍼센트가 됐죠. 엄청 많이 빠진 거예요. 근데 이십 코어는 시월에 나와가지고 쭉쭉 올라서 십이월에 오 점 팔사? 어?
이거 뭐지? 냄새가 나죠? 어. 빨대 꼽혀가지고 쪽쪽 빨려나가는 냄새가 난다. 제 생각에는요, AMD가 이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이 십육 코어 점유율이 더 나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경쟁사는 만 사천칠백 케이를 내면서 육십만 원 언더에서 게임 성능, 작업 성능 둘 다 나름대로 괜찮게 나오는 게 있단 말이지 이제. 근데 AMD는 그냥 칠구오공 엑스는 게임으로 쓰기에는 좀 약하고 작업은 개바른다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고 가격은 만 사천칠백 케이보다 이십만 원쯤 더 비싸고, 그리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는 게임 작업 둘 다 됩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가격이 거의 만 사천칠백 케이보다 삼십만 원 더 비싸고, 이거 애매해. 어, 애매하다고. 그러니까 점유율을 빼앗기는 거죠. 아마 이걸 AMD에서 아직 모르고 있거나 그냥 아 이거 판매량 왜 자꾸 떨어지냐 이러면서 지레짐작 추측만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봐봐, 이 수십만 개 단위의 이 팩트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제가 영상이나 기사로 만드는 다나와 공식 자료들은요, 인터넷에 떠도는 뭐 마인드 팩토리 이런 데서 나오는 수치랑은 판매량 단위가 완전 다릅니다. 영이 몇 개나 더 붙어요. 사실상 아이디씨 자료를 제외하면 우리 데이터가 제일 크고 정교하단 말이야. 그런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들의 점유율이 지금 빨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AMD 본사는 이 십육 코어 라이젠 나인을 살리려면 뭔가를 해야 됩니다. 지금 위험해. 뭐 라인업을 어떻게 정리한다든지 이런 건 제가 뭐 주제넘게 할 소리는 아닌 것 같고, 그 대신에 제일 쉽고 강력한 방법 뭡니까? 가격을 싸게 내주시면 좀 되겠죠. 어, 십육 코어 얘네들 위험한데 이거 이거 만약에 가격을 잘 조정해가지고 만 사천칠백 케이에 대응을 잘 했다면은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인텔한테 다시 일 위를 뺏기지 않았을 거예요. 자, 다음은 램입니다. 램은 씨피유에 비하면 관심도가 약간 낮기 때문에 조금 간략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세대별 점유율을 먼저 한번 볼까요? 일 위는요 디디알포 육십삼 점 삼구 퍼센트였고, 이 위는 디디알파이브 삼십이 점 육구, 삼 위는 디디알쓰리인데 삼 점 칠팔 퍼센트, 사 위는 디디알투 영 점 일삼, 오 위는 디디알 영 점 영일. <laughs> 근데 이거 <laughs> 디디알투랑 디디알 얘네 모임? 아직 팔린다는 게 전 굉장히 놀랍네요. 아, 월간 가격 동향 제가 할 때마다 얘네가 조금씩 나와가지고 아 저게 왜 팔리지? 잘못 집계됐나? 이럴 때가 있었는데, 연간으로 보면 디디알쓰리, 디디알투 얘네 판매량 아직 무시하면 안 되겠음. 디디알쓰리 시스템이 지금으로부터 최소 십몇 년 전에 만든 시스템들인데 이건 개인적으로 좀 놀랍습니다. 자, 그리고 램 쪽의 메인 디시죠. 디디알포랑 디디알파이브 누가 이겼냐? 이거는요, 일단 이긴 건 디포가 이기긴 했어요. 근데 표로, 표에서 일호를 한번 보시고 그리고 십이호를 한번 보세요. 간당간당하지요? 거의 반등 없이 쭉 내리막을 타고 있습니다. 일월에는요 디디알포가 무려 팔십 퍼센트였음. 반대로 보면 디디알파이브를 기준으로 해서 일월에 십오 퍼센트였죠. 얘네는. 이때는 뭐 거의 디디알파이브 쓴다 그러면 니 힙스터냐? 니 콩대병이냐? 이런 소리 들었죠. 일단 디디알파이브 시스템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그리고 디디알파이브 램 자체도 비쌌고요, 이때는. 그러다가 라이젠 칠천 시리즈 씨피유 가격 계속 싸지고 라이젠 에이엠파이브 메인보드, 얘네는 디디알파이브만 꼽아야 돼요.
얘네 메인보드 가격도 계속 싸지고 하면서 디디알 파이브 시스템의 접근성이 AMD 쪽에서부터 많이 좋아졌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자체의 가격도 팔월까지 계속 내려갔고요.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 점유율이 이때 두 배 이상 폭발적으로 늘었죠. 그리고 시월에 인텔도요 십사 세대를 출시하면서 얘네들이 여전히 디디알 포 보드에서 혼용되긴 하지만 타겟팅은 디디알 파이브로 본격적으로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십사 세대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디디알 파이브 시스템으로 구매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는 인텔 쪽에서 디디알 파이브 접근성이 더 개선되면서 삼 퍼센트 추가 쭉 이렇게 점유율이 오르게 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디디알 파이브가 올해 연말에는 사십일 점 사구 퍼센트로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됐네요. 굉장히 많이 늘었죠. 자, 그리고 램 용량별 점유율, 이거는 디디알 포, 디디알 파이브만 가지고 뽑았습니다. 순위는 요렇고요. 네, 나올 텐데 일 위랑 이 위가 역시 디디알 포였고요. 팔 기가가 일 위고 십육 기가가 이 위였습니다. 점유율은 둘 다 비슷하죠. 이십 퍼센트대. 그리고 삼 위는 디디알 파이브인데 십육 기가예요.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가 이십 점 칠팔 퍼센트. 이건 일 년 전체로 봤을 때 그렇고 십이월만 놓고 보면요, 어, 이십육 점 구삼 퍼센트. 이거 일 위 먹었네요. 십이월만 놓고 보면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가 점유율 일 위를 먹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 위는 디 파이브 삼십이 기가였고요. 와, 삼십이 기가 점유율 많이 올라갔다. 팔 점 일구 퍼센트. 오 위는 디디알 포 삼십이 기가, 육 위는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 칠 위는 디디알 포 사 기가네요. 자, 이 자료를 보면요, 램 용량의 메인스트림 대세가 이제 많이 바뀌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거의 오 년? 오 년이 뭐야? 오 년보다 더 됐죠. 그 긴 시간 동안 팔 기가가 일 위를 꽉 잡고 있었는데요. 이제 드디어 팔 기가 독재 시대가 <laughs> 끝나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죠. 그리고 팔 기가 단일 제품 독재 시대가 끝난다는 건 또 뭐냐면은 팔 기가 듀얼로 꼽아가지고 십육 기가를 맞추는 게 국룰로 여겨졌는데 그 시대도 함께 저물어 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요즘은요, 게임용 컴퓨터는 십육 기가 두 개 꼽아서 삼십이 기가 맞추는 게 거의 국룰처럼 여겨지고 있죠. 에, 물론 이제 그동안 램 값이 엄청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긴 합니다만은 한번 삼십이 기가 뽕 맛본 유저들이 다시 십육 기가 듀얼로 돌아가긴 쉽지 않거든요. 예, 자, 보세요. 팔 기가는 이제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고 다 합쳐도, 그리고 십육 기가 얘네는 다 합치면은 한 오십일 퍼센트, 어, 그리고 삼십이 기가 얘네도 무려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사무용은 십육 기가, 게임용은 삼십이, 영상 작업용은 육십사에서 백이십팔, 요게 이제 국룰로 여겨지는 시대가 곧 올 겁니다. 램 값이 갑자기 팍 올라가면 이게 좀 느려지긴 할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고요. 지금 정도의 가격으로 유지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램 값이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그랬더니 사람들이 더 큰 용량을 구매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램 모듈 제조사 입장에서는 아무튼 이게 쭉 유지가 되면 매출 자체는 비슷하거나 더 높아질 수도 있단 말이지. 비싼 걸 사니까 사람들이 사 기가 팔 기가도 똑같은 기판 똑같은 포장 박스에 들어가는데 이왕이면 용량 큰 걸 파는 게 제조사에게 이득 아니야? 어, 그러니까 램값 너무 팍팍 올리지 마시라고요. <laughs> 적당히 유지해 주시고 길게 봤을 때 제조사에도 그게 그리 손해는 아닐 거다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마지막으로 방열판 장착한 램, 주로 튜닝 램들이죠. 얘네들과 미장착 벌크램, 이것들의 판매 점유율 비중은요, 방열판 장착 램이 팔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미장착한 벌크램은 구십일 점 이 퍼센트. 그래서 미장착한 램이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큰 변화가 있어 보이죠. 월별로 보면은 일월에는 구십사 점 이구 대 오 점 칠일이었는데 십이월에는 팔십구 점 사팔 대 십 점 오이 퍼센트, 구 대 일 정도로 어, 차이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한 두 배 정도 오른 거예요, 튜닝 램이. 사실 이 튜닝 램의 실제 비중, 실제의 어떤 점유율은 이거보다 좀 더 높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 튜닝 램을 아마존 직구로 빠지는 수요가 제법 많기 때문에 외연 확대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진 않네요. 어, 제 예상은 올해 한 십오 퍼센트는 찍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렇게 도달을 못했고, 아, 이건 좀 주제 넘는 말이긴 한데 국민 스펙 튜닝 램들 정도는 국내 유통 가격을 약간만 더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소비자분들이 굳이 이제 아마존 직구하지 않고 국내에서 구매를 할 테니까 길게 보면 서로 좋을 수 있죠. 유통하시는 분들이랑 소비자분들이. 이게 한 삼십이 기가 세트까지는 아마존에서 구매하는 게 미국 관세 범위 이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아무 부담 없이 구매를 한단 말이야. 어, 이게 점유율에 악영향이 있죠. 어, 배송도 아마존이 꽤 빠르고 말이지. 그거를 감안을 해 주셔야 튜닝 램의 비중이 앞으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그래픽카드 시장과 에스에스디 그리고 메인보드 시장의 점유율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규모의 PC 시장 데이터 그리고 분석 전문가 저 덕과장을 보유한 저희 다나와 채널 구독하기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가 그냥 거의 뭐 복날 내내 치킨 뼈다고 바르듯이 개발르긴 했어요. 어, 근데 이제 라데온은 그렇다 치고 인텔이 조금 더 힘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너무 존재감이 없어갖고 좀 아쉽다 그게. 아, 인텔이 잘해줘야 라데온 지포스가 둘 다 가성비를 개선하려고 할 텐데, 그죠?